다음 동작을 가보도록 할게요. 팔꿈치를 내려서 이렇게 삼각형 모양을 만들어 볼게요. 이 팔꿈치랑 팔꿈치 사이는 어깨 너비 정도로 벌려주시고 내 눈 앞에서 삼각 모양이 바르게 돼야 돼요. 그렇죠. 그리고 이 발 뒤꿈치 높이 세워주시고 엉덩이를 들어볼게요. 무릎을 떼주시고 발 뒤꿈치 높이 들고, 그렇죠. 그리고 시선은 손가락을 바라봅니다. 발을 앞으로 한 걸음 걸어와 볼게요. 그렇죠. 팔꿈치에 힘이 많이 들어가요. 복부를 조일 거예요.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한 걸음 더 앞으로 걸어와 볼게요. 손을 바라보시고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고개가 너무 바닥에 떨궈지지 않도록 고개 살짝 들고 무게중심을 앞으로 이동시켜주세요. 네, 다시 뒤로 한 걸음 갑니다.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복부 조이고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복부를 조이세요. 다시 한 걸음 더 뒤로 맨 처음으로 돌아올게요. 그리고 무게중심을 더 앞으로 상체 쪽으로 이동합니다. <laughs> 숨 크게 들이마시고 조금만 참을게요. 내쉬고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복부 조이고 마지막 한숨 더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무릎을 바닥에 테이블 포즈로 두 손으로 바닥을 짚고 일어나 볼게요. 엉덩이 뒤로 가져가서 손목 한번 탈탈 털고.